에베소서 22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3장 10절부터 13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가장 보잘것없고 흉악하기 짝이 없는 죄인, 그래서 구원받을 자격을 따져 줄을 세운다면 맨 뒷자리로 밀려날 수밖에 없는 구제불능의 인간, 다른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저 스스로를 가리켜 평가한 말이죠. 그러나 가늠하기조차 힘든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그분의 지혜는 죄인 중에서도 우두머리와 같은 바울을 구원하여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복음 전도를 위한 일꾼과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을 밝히는 사도로 세우심으로써 더더욱 분명하게 나타났죠. 바울은 자신이 얻은 이 큰 구원과 함께 복음 전도를 위해 부여하신 위대한 사명을 과분하게 얻은 은혜로 여겨 몸둘 바를 알지 못했기에 더더욱 낮아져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그의 감격과 찬양은 거기서 더 나아가죠. 바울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넘어 다른 신자와 그들이 함께하는 교회에까지 미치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지금 이렇게 말하는 중이에요. 여러분, 제게 부어진 이 놀랍고 큰 은혜는 저만 혼자 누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같은 믿음으로 거듭난 여러분도 지금 똑같이 누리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확신하십시오. 그뿐만이 아닙니다. 바울은 교회에 관한 비밀을 다음과 같이 고백하며 찬양하죠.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이제 교회를 통해 하늘의 천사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여러 가지 지혜를 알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10절에서 언급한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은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받아 일하는 영적 존재인 천사들을 가리키는데, 바울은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 더 깊고 큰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될 것이다 하고 가르칩니다. 우선 바울은 하나님의 천사가 한계를 지닌 영적 존재임을 지적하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신자 개개인과 그들의 모임인 교회가 이 영적인 존재인 천사들보다 영적으로 우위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선포하죠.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사도 베드로도 비슷한 내용을 가르쳤어요. 베드로전서 1장 12절 새번역입니다. 그 일들, 즉 영혼의 구원과 그 일을 이루신 하나님의 계획은 하늘로부터 보내주신 성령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그 일들은 천사들도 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그다지 놀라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신자 개개인과 그 모임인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를 머리로 모신 그분의 몸으로서 주님과 연합하여 그분의 생명과 능력과 지혜를 공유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죽하면 히브리서의 저자는 히브리서 1장 14절에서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하고 가르쳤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복음의 진리와 성령을 통해 신자와 교회에게 허락하신 영광과 은혜이고, 바울은 여러 환난으로 고통당하는 자신과 에베소 교회를 격려하기 위해 이 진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영광과 권세와 지혜와 지위를 은혜로 얻었음에도 그것이 당시 신자와 교회의 물리적인 형통과 안락을 가져다 주지 않은 것을 주목하십시오. 그래서 바울은 죄악과 불의로 기울어진 세상에 저항하느라 여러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었으나 그 환난이 예수의 제자이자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임을 증명하는 표지였기에 도리어 영광스럽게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자리매김하고 더더욱 무르익어 가기를 기도합니다.
제사장들 아닙니까? 다른 이야기지만 잠깐만 목사들이 수리하고 있어서.